북한의 억울한 그 감옥살이 하다가 식물인간 상태로 석방이 된 웜비어 청년이 귀국 엿새 만에 숨을 거두는 바람에 미국 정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다음과 같이 논평했습니다. 잔인한 북한 정권의 가장 최근 희생자를 우리 모두가 애도한다. 인간의 존엄성에 대한 기본적인 존중심도 없는 그런 정권의 손에서 빚어지는 비극을 막겠다. 북한 정권의 손에서 빚어지는 비극을 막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틸러슨 미 국무장관, 우리는 웜비어를 부당하게 감금한 책임을 북한에 묻는다. 책임을 묻는다. 존 맥케인 상원의원, 공화당 애리조나. 팩트만 논하겠다. 미국 시민인 오토 웜비어가 김정은 정권에 의해 살해됐다. 미국은 적대 정권이 자행한 자국 시민권자 살해를 용납할 수 없으며 그래서도 안 된다. 용납할 수 없고 용납해서도 안 된다고 공화당 존 맥케인 상원의원, 상당한 실력자죠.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크 루비오 상원의원, 공화당입니다. 웜비어를 죽음에 이르게 한 주체는 북한 정권이다. 북한 정권이다. 웜비어는 하잘것없는 정치 선전물을 찢었다는 이유로 억류되고 살해를 당해서는 안 됐다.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하고 있습니다. 벤저민 카딘 상원 외교위원회 민주당 간사. 웜비어가 억압적이고 살인적인 김정은 정권 탓에 희생됐다. 북한은 계속된 야만적인 행동에 대한 책임을 져야만 한다. 책임론. 니키 헤일리 유엔 주재 미국 대사. 수많은 무고한 남성과 여성이 북한 범죄자들의 손에 죽어갔지만 웜비어의 죽음은 미국인의 가슴을 그 누구보다도 미어지게 한다. 웜비어의 죽음을 굉장히 심각하게 보고 있네요. 웜비어의 죽음은 북한 독재 정권의 야만성을 우리에게 상기하는 지울 수 없는 사건. 지울 수 없는 사건. 빌 리처드슨 전 유엔 대사. 슬프고 화가 난다. 북한 정권의 행동은 인류에 대한 범죄일 수 있다. 이것은 웜비어에 대한 범죄인 동시에 전 인류에 대한 범죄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미국이 아주 격앙된 반응을 보이고 북한의 책임을 묻겠다고 하고 북한을 응징해야 되겠다고 하는 여론이 거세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 한국인들은 웜비어의 그 죽음에 이제 진심으로 애도를 표해야 될 것이고요. 한미동맹을 강조해야 되겠습니다. 한미동맹. 이게 한미동맹 강조하는 사람은 우파들밖에 없으니까 우파들이 힘을 내서 웜비어의 죽음에 조의를 표하고 한미동맹을 더욱 강조하는, 그래야 미국도 좀 힘을 얻을 거 아니겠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그래도 한국엔 태극기가 민심이라고 이렇게 태극기 민심을 이제 높이 평가하고 있으니까 이럴 때 좀 더 태극기 민심을 보여줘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이제 문재인 정부의 반미 친북 정책, 이것을 강하게 견제를 해야 되는데, 이것은 뭐 야당이 해야 되고 야당 중에는 자유한국당이 해줘야 되는데, 지금 자유한국당이 뭐 당대표도 없는 상태, 대행체제로 가고 있으니까 이래가지고 뭐 되겠습니까? 이번 자유한국당 대표 경선에서 제대로 당이 정비되고 쇄신되고 해서 강력한 대정부 투쟁을 하면은 그래도 소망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웜비어가 6일 만에 사망을 하고 난 그날 미군의 전략폭격기 B-1B, 죽음의 백조라고 불리는 B-1B 두 대가 한국에 왔습니다. 한국에 와서 한 바퀴 빙 돌면서 북한에게 경고를 던지고, 또 한편으로는 미군 훈련 축소, 미군 전략자산 축소를 주장하는 문재인 정부에게도 경고를 던지고 간 것으로 지금 언론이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죽음의 백조라는 별명을 가진 초음속 전략폭격기 B-1B는 15,000m 고고도 상공에서 마하 1.25 속도로 9,400km 거리를 비행할 수 있는 대단한 비행기죠. 괌기지에서 한반도까지는 3시간이 안 걸리게 도착을 합니다. 마하 1.25로 오니까 이 거대한 비행기가 음수 소리보다 더 빠르게 오니까요. 여기에는 뭐 2,000파운드 약 900kg급, 900km면 900kg면 엄청나게 무거운 건데, 900kg. 이 900kg 정도 되는 합동 정밀 직격탄이 24발이 들어있고요. 500파운드 226kg급 폭탄이 84발, 공대지 정밀 유도 폭탄 20 내지 30발 이렇게 들어있다고요. 총 최대 56톤의 폭탄을 탑재할 수 있는 56, 10톤 트럭, <laughs> 10톤 트럭에 56대니까 어마어마한 비행기입니다. 어마어마한. 이거 하나만 떠도 북한은 벌벌 떨 정도가 되겠네. 그런 거 두 대가 날라왔으니 북한이 바짝 쫄았겠습니다. 그리고 제주도에는 지금 미사일을 발사하는 수직 발사관 96개가 설치되어 있고요. 함대지 순항미사일 120mm, 127mm 함포 등 미 해군의 최신의 이지스 구축함 뭐 이런 거 지금 쫙 제주도에 깔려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 23일부터 25일까지 훈련을 또 합니다. 훈련. 여기에 이제 우리나라 이지스 구축함 율곡 2함 뭐 이런 데서 다 참여를 하고 캐나다 해군도 참여를 합니다. 캐나다 잠수함 작전도 있습니다. 조선일보 분석을 한번 볼까요? 죽음의 백조로 불리는 미국의 전략폭격기 B-1B 랜서 두 대가 한반도에 출격해서 우리 공군과 연합훈련을 벌인다. 이를 두고 문정인 대통령 통일안보 특보가 전략자산 한반도 전개 축소를 언급한 시점에 나온 미국의 무력 시위라는 해석이 나온다. 문정인 특보가 전략자산 축소하겠다고 발표하니까 미국이 화가 나가지고 당장 전략자산 북한이 가장 두려운 B-1B 두 대 보내! 딱 그렇게 그런 해석이 나온다는 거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는 거죠. 쓸데없는 소리. 시어도어 마틴 주한 미 이사단장 육군 소장, 이 사람은 북한의 위협에 대비해서 한미연합훈련을 더 확대해야 한다. 이것을 두고 이제 문정인 특보의 한미연합훈련 축소에 대한 미국의 반대 입장을 밝힌 것으로 이제 해석을 하는 거죠. 한미연합훈련 축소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한미연합훈련 더 해야 된다. 정반대로 얘기를 한 거죠.
자, 문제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미국 여론이 북한을 응징해라, 응징해라 지금 들끓고 있는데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 결국은 대통령이 결심해야 응징을 하든가 말든가 하는 거거든요. 트럼프 대통령이 여전히 중국을 통한 북한 압박해서 북한이 저절로 무너지기를 바랄까? 아니면 이 들끓는 여론을 업고 군사 옵션 카드를 쓸까? 둘 중 안에 하나죠. 하나입니다. 그럼 만약 군사 옵션 카드를 쓰면은 언제까지 이것을 쓸 것인가? 아무도 몰라요. 언제까지 쓸 것인지. 근데 그 쓸 가능성이 7월 말까지가 좀 높고, 또 시간이 지나면 또 웜비어 사건도 또 이제 수그러들잖아요. 이게 7월 말까지가 높고, 어쩌면 8월 말까지가 군사 옵션 카드를 쓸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김정은이가 완전히 헷가닥 해가지고 대륙간 탄도 미사일 시험 발사를 한다 그러면 카드를 쓸 겁니다. 아니면 6차 핵실험 한다 그럼 카드를 쓸 겁니다. 한 번 6차 핵실험을 하면 핵폭탄을 최소한 한 50개 정도는 만든대요. 많이 만들면 한 100개 만든다고 그래요. 그래서 핵실험을 자꾸 한다는 거예요. 그 핵실험을 해가지고 거기서 나온 그 플루토늄 이걸 이제 가지고 그 핵실험 폭발하고 그 플루토늄 나온 그거 가지고 핵폭탄을 만드는데, 이렇게 만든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그러고 북한, 미국까지 날아가는 ICBM 만들어 놓으면 미국도 북한을 함부로 못 대하게 되니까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레드라인을 건져놨죠. 6차 핵실험하면 가만히 안 있는다. 군사 작전한다. 그 다음에 ICBM 시험 발사하면 군사작전한다. 그렇게 해놨는데 과연 요 레드라인을 김정은이가 넘느냐 안 넘느냐 여기에 따라서 또 이제 달라질 것이고요. 8월 말까지 뭐 이 웜비어 사건 때문에 이걸 근거로 북한을 때리지 않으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요 레드라인 넘느냐 안 넘느냐 거기에 따라서 이제 결정이 된다고 봐야 될 것입니다. 주재 미국 대사. 수많은 무고한 남성과 여성이 북한 범죄자들의 손에 죽어갔지만 웜비어의 죽음은 미국인의 가슴을 그 누구보다도 미어지게 한다. 웜비어의 죽음을 굉장히 심각하게 보고 있네요. 웜비어의 죽음은 북한 독재 정권의 야만성을 우리에게 상기하는 지울 수 없는 사건. 지울 수 없는 사건.
빌 리처드슨 전 유엔 대사, 슬프고 화가 난다. 북한 정권의 행동은 인류에 대한 범죄일 수 있다. 이것은 웜비어에 대한 범죄인 동시에 전 인류에 대한 범죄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미국이 아주 격앙된 반응을 보이고 북한의 책임을 묻겠다고 하고 북한을 응징해야 되겠다고 하는 여론이 거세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 한국에 살 한국인들은 웜비어의 그 죽음에 이제 진심으로 애도를 표해야 될 것이고요. 한미동맹을 강조해야 되겠습니다. 한미동맹. 이거 한미동맹 강조하죠. 팩트만 논하겠다. 미국 시민인 오토 웜비어가 김정은 정권에 의해 살해됐다. 미국은 적대 정권이 자행한 자국 시민권자 살해를 용납할 수 없으며 그래서도 안 된다. 용납할 수 없고 용납해서도 안 된다고 공화당 존 맥케인 상원의원, 상당한 실력자죠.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크 루비오 상원의원, 공화당입니다. 웜비어를 죽음에 이르게 한 주체는 북한 정권이다. 북한 정권이다. 웜비어는 하잘것없는 정치 선전물을 찢었다는 이유로 억류되고 살해를 당해서는 안 됐다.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하고 있습니다. 벤저민 카딘 상원 외교위원회 민주당 간사. 웜비어가 억압적이고 살인적인 김정은 정권 탓에 희생됐다. 북한은 계속된 야만적인 행동에 대한 책임을 져야만 한다. 책임론. 니키 헤일리 이제 웜비어가 6일 만에 사망을 하고 난 그날 미군의 전략폭격기 B-1B, 죽음의 백조라고 불리는 B-1B 두 대가 한국에 왔습니다. 한국에 와서 한 바퀴 빙 돌면서 북한에게 경고를 던지고, 또 한편으로는 미군 훈련 축소, 미군 전략자산 축소를 주장하는 문재인 정부에게도 경고를 던지고 간 것으로 지금 언론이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죽음의 백조라는 별명을 가진 초음속 전략폭격기 B-1B는 15,000m 북한의 억울한 그 감옥살이 하다가 식물인간 상태로 석방이 된 웜비어 청년이 귀국 엿새 만에 숨을 거두는 바람에 미국 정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다음과 같이 논평했습니다. 잔인한 북한 정권의 가장 최근 희생자를 우리 모두가 애도한다. 인간의 존엄성에 대한 기본적인 존중심도 없는 그런 정권의 손에서 빚어지는 비극을 막겠다. 북한 정권의 손에서 빚어지는 비극을 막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틸러슨 미 국무장관, 우리는 웜비어를 부당하게 감금한 책임을 북한에 묻는다. 책임을 묻는다. 존 맥케인 상원의원, 공화당 하는 사람은 우파들밖에 없으니까 우파들이 힘을 내서 웜비어의 죽음에 조의를 표하고 한미동맹을 더욱 강조하는, 그래야 미국도 좀 힘을 얻을 거 아니겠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그래도 한국엔 태극기가 민심이라고 이렇게 태극기 민심을 이제 높이 평가하고 있으니까 이럴 때 좀 더 태극기 민심을 보여줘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이제 문재인 정부의 반미 친북 정책, 이것을 강하게 견제를 해야 되는데, 이것은 뭐 야당이 해야 되고 야당 중에는 자유한국당이 해줘야 되는데, 지금 자유한국당이 뭐 당대표도 없는 상태, 대행체제로 가고 있으니까 이래가지고 뭐 되겠습니까? 이번 자유한국당 대표 경선에서 제대로 당이 정비되고 쇄신되고 해서 강력한 대정부 투쟁을 하면은 그래도 소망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